各位朋友，大家好，我是普元教授。我非常高兴在网络和 YouTube 的平台上跟朋友们大家一起学习学习，说一句中国话，我感到特别开心，特别愉快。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보원 교수입니다. 반갑습니다. 보원 교수, 내 마음을 전하는 오늘의 중국어 한마디. 오늘은요, 제30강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오늘의 중국어 한마디는요, 바로 我的专业是贸易。 我的专业是贸易。 자, 저희 전공은 무역입니다. 여기서 나의 전공, 저희 전공은 我的专业. 자, 是 뭐뭐이다. 贸易, 贸易는 무역이죠. 교역, 상업 뭐 이런 뜻이니까 전공이라고 하면 무역, 국제무역이라든가 그렇게 해당될 수 있죠. 자, 여기서 贸易 이 단어도요, 신 HSK 5급입니다. 그래서 상당히 어려운 단어긴 한데 여러분들 많이 보아왔던 단어이기 때문에 그렇게 어렵지는 않을 겁니다. 자, 그래서 누군가가 전공을 물어볼 때 쓸 수 있는 표현이죠. 그래서 내 전공은 뭐뭐이다 라고 할 때 我的专业是贸易 이렇게 얘기하면 됩니다. 자, 그럼 중국 친구들은 어떻게 대화를 나눌까요? 자, 당신의 전공은 무엇인가요? 라고 중국말로 한번 해보실까요? 그렇죠. 我的 아니면 你的, 여기서 당신은니까 你的专业是什么가 되겠죠. 여기서 你的专业是什么 그러면 什么에 해당되는 부분에 贸易 또는 자기 해당되는 전공을 말하면 됩니다. 그래서 什么 부분에 贸易, 그래서 맞장구를 할 때 我的专业是贸易. 자, 그렇게 하면 됩니다. 그래서 专业是 전공이고 贸易는 무역이죠. 아, 그래서 오늘의 중국어 한마디 바로 我的专业是贸易。 我的专业是贸易. 자, 이렇게 중국 친구들하고 같이 자기 전공을 이렇게 허심탄회하게 막 얘기를 하면서 거기서 공감대를 형성하면서 아주 친화력을 발휘하면 중국어가 아주 재밌게 많이 이렇게 습득을 할 수 있겠죠. 꼭꼭 기억해 두시기 바라고요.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보원교수, 내 마음을 전하는 중국어 한마디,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今天说到这儿，谢谢大家，再见。